제보를 하려고 감사원, 감사관하고 통화를 한 내용인데 신경을 쓰긴는 하는데요. 조항상 할수 있나요? 조항상? 모를 것같아요그 음악가가 모를 것 같으세요? 나는 감사관에서 노하고가 많지 않을까요? 그거는 그렇게 생각해요. 좀 보호될 수 있지 않아요? 그러니까 글쎄요? 이렇게 얘기를 제보를 못할것 같아요. 어떻습니까? 예, 어, 아까 김남국 의원도 좀 질의를 했던 것 같은데요. 지금 감사원에 제보를 할수 있는 시스템이 있죠? 일반 시민들이. 네, 있습니다. 네. 제보를 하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사실 본인들의 신원이 노출될까봐 걱정을 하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신원이 노출되지 않도록 아, 어, 잘 챙긴다라는 신뢰와 믿음을 줘야, 아, 그런 제보를 하는 사람들이 마음 편하게 제보를 할수 있을 것 같은데, 대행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네, 맞습니다. 동의합니다. 네. 그런데, 최근에 있었던 사항을 하나 좀 보여드릴게요. 시험나가 보게 됐을 때, 규정상으로 이렇게 신분을 정치해서 원하지 않는 경우는, 아무튼 신경 쓰긴 하는데요. 저항을 할수 있게 해달는 거예요. 저항을. 모를 것 같으세요? 그런 말 말아 모를 것 같으세요? 하들한테는 조사가 진행되는 과정에서는 내가 같거든요 저항을. 나름 감정에서 묘한 고 있지 않을까 그거는 그렇게... 아 요도를 렇게 잘하지 않으실까요? 뭐... 그 뜻이 나요고를 한번 해보세요. 저항을 에게 걸리겠는지 안 걸리겠는지. 뭐고를 그, 한번 해보세요. 친구 도화하려고어력 건데 정항상 들어갈 수 있다는 거죠. 정항뭐 이렇게 겉치신 게뭐저항 이게 이제 그 자신이 취업해서 다니는 어 회사 관련된 제보를 이제 하려고 이제 감사원 감사관하고 2019년에 통화를 한 내용인데 이 감사관이 어 신원 노출에 대해서 우려하는 제보자에 대해서 뭔가 안심시켜 주지는 못할망정 어 신원이 노출될 수 있죠 정황상. 어 그다음에 뭐 노하우가 좀 있지 않아요? 그래도 좀 보호될 수 있지 않아요? 그러니까 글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상황입니다. 사실 이렇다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제보자 입장에서는 신원 노출이 우려돼서 제보를 못할것 같아요. 어 그래서 두 가지 정도 조치가 이제 좀 취해져야 될것 같은데 하나는. 좀 신원 노출이 안될수 있는 시스템을 전반적으로 좀 점검을 하셔서, 어, 그 시스템이 잘 작동될 수 있도록 해주셔야 될것 같고, 두 번째는, 이런 제보자들의 불안감을 좀 달래줄 수 있는, 그런, 뭐, 응대라 그럴까요? 이런 어떤, 어, 매뉴얼, 뭐, 이런 것들도 좀 갖춰져야 될것 같은데, 어떻습니까? 네, 위원님 어, 지적하신 부분 굉장히 뼈아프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아까 김남국 위원님께서도 말씀 주신 것처럼 감사원에서 이런 부분이 보장이 안 된다고 하면 그 감사 제보의 기능이 굉장히 약화될 수 있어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가 뭐 단호히 그 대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아까 그 총장께서 답변한 것처럼. 신원 노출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저희가 좀 철저하게 좀 검토를 해서 개선을 한 상황입니다. 그리고 제보자 불안감 대응하는 매뉴얼로 어, 중요한 그런 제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두 부분에 관해서 저희가 좀 상당히 좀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. 어, 이 부분이 앞으로 발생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네. 좀 신경을 쓰시고 계시겠지만 좀더 신경 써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한번더 드리겠습니다.